하이랜더 냥꾼을 안 좋아합니다.
실바나스! 그 상대는
정답은 냥꾼 죽기에 정규 편입이다.
전율하세요. 포세이큰의 승리를!
인정하는 부분이죠. 이거 노인정하는 사람 하알못. 내 생각에는 재간조차도 안 가져간다. 가져갈걸. 아니야. 가져갈걸. 아니야. 이걸 해놓고 13이 나오면, 13이나 22가 나오면은 첨보 씌워서 교환을 하고, 얘도 그리고 추적을 쓰고 그렇게 하자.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전보다 훨씬 나을 거예요. 아마도.
왜냐면은 얘는 1코 2코로 잡을 수도 없고 그냥 짜증나잖아. 좋아. 스노우볼 간다. 그리고 중간에 짜증나는 상황에 얘가 써주면 되니까.
밀어붙여라!
에이씨, 지겠는데? 수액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거 내면은 타락자 나오는데
안에 있나니.
드로우의 의미로 냅시다.
오랜만에 하렌냥 하니까 좋은데? 하이랜더 냥꾼을 안 좋아합니다. MT 보는데 너무 재밌더라. 과연 뭘까? 덫이.
내 손에
요거 두 개를 낼 수 있어. 만약에 뱀이면은. 그게 아니면 이거 내고 지금 극딜 넣는다 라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두 개 다 내는 게 좋다고 나는 생각을 해.
복수가 머지않아.
기본적으로 3, 4체력 이런 게 좋긴 좋아. 빛나래냐 베라누스냐라고 하면은 베라누스 고르겠습니다.
장난칠 시간 없다. 밀어붙여라.
기본적으로 3체력들은 얘네 두 개 때문에 쉽긴 하지만 원래는 제피로 정리하기가 약간 짜증나는 스타일이고 두 개 이상이 깔려 있어야 치사용으로 하나를 딱 따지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남북의 바람이여 불어라. 와서 내 주인을 도와라.
천보? 브란이나 베란데 베라를 하지 말고 브란을 하자.
흥미로운
왜냐면 아주 각이 이쁜 것도 아니고 그냥 이거 자체는 물론 명치 안 박으면은 아쉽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아주 강한 플레이야. 그래서 내가 6, 만약에 베라를 냈으면 내가 6을 박았을 텐데 그게 별로라고 생각을 해.
장난칠 시간 없다. 그 하수인은 아니 싸울 수 없다.
좀 별로긴 하지만 우리 나그란드도 있고. 좋아요. 좋습니다. 못 맞추면 이거 쓸게요.
여기서 고민이야. 근데 치사용이 발견이긴 하거든?
밀어붙여라.
무기로 치겠습니다. 물론 이거만 내도 다음 턴에 무기 또 쓸 수 있긴 하지만 이게 가장 그래도 뭐가 남는 것 같은데 개 같네. 짜증난다. 아니, 괜찮아. 상대 하이랜더요. 비룡이 아까는 발견한 용이야. 발견한 거. 아, 죽겠다.
한수 가르쳐드리죠.
새로운 삶을 원하는, 새로운 삶을 원하는 죽어라.
8뎀. 제가 굉장히 죽기 좋은 상황인데 운빨 게임 해봅시다. 내가 드로우를 한다고 해도 드로우로 개풀을 뽑으면 이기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나그란드가 훨씬 가능성이 높거든요?
복수가 머지않았다.
드로우로 개풀 말고는 답이 없어요. 어차피. 근데 개풀 뽑을 확률 13분의 1이야. 없어. 나그란드가 낫죠? 그럼 나그란드를 씁니다. 제발! 명치 두 방. 제발! 오, 오, 오! 아! 죽었어? 죽었어?